여기서도 마이크 전달이 됩니까?
저희가 오늘 씨앗이 캐릭터와 아이들 꼭 껴안아주는 free hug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오늘 아이들하고 함께 가위바위보 게임도 했고요. 그리고 나눔 캠페인, 도윤이 캠페인을 영상을 보면서 도윤이 힘내라 하는 댓글 이벤트도 같이 진행했습니다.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엄마와 아빠 지금 친구들 많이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도윤이는 아쉽게도 어머니가 암에 걸리셨고 또 아버지가 다치셔서 이런 행복한 날 안아줄 수도 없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오늘 도윤이를 도와주자라는 캠페인을 열게 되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응원도 해주시고 또 직접 도윤이를 결연 맺어주신 가정들도 있어서 너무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지금 한참 엄마 손길이 필요할 시간일 텐데 엄마도 안 좋고 또 여러 지금 환경이 좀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친구. 우리 같이 힘내서 다른 여러 사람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가지고 꿋꿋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길 바랄게요.
힘내! 화이팅! 어린이는 대한민국의 꿈입니다. 그리고 희망입니다. 그 꿈과 희망을 아이들이 잃지 않도록 많은 후원자분들의 도움 기다리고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하는 사랑밭 화이팅! 도윤아 힘내!